결혼한 지 딱 일 년이에요. 저희 남편은 이남 이녀 중 막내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면 첫째 형님 때문에 정말 자다가도 짜증이 나서 견딜 수가 없어요. 시어머님, 아버님, 둘째 형님, 아주버님은 정말 좋으신 분들이에요. 모두 집 가까이 사시고요. 그건 그렇고 저희 첫째 형님 진짜 사람 미치게 합니다. 서울에서 살다가 저희 살고 있는 쪽으로 두 달 전쯤 이사 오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저희 남편한테 전화를 해서 제 전화번호를 물어보더래요. 그래서 가르쳐줬더니 퇴근하고 집에 와서 쉬고 있는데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다짜고짜 하시는 말씀이 다음 주 토요일 날 땡마트에서 만나자는 거예요. 저희 남편한테는 비밀로 하고요. 영문도 없이 만나자고 하시니 제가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웃으면서 형님, 뭐 해야 할 일이라도 있어요? 장 보시게요? 했더니 이유는 이야기해주지 않고 무조건 나오랍니다. 저희 남편이 통화 내용을 듣더니 무슨 일이냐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땡마트로 오라고 이유는 저도 모른다고 했더니 누나한테 전화를 해야겠다 하더군요. 남편이 첫째 누나를 많이 싫어해요. 자라면서 누나가 부모님 속을 많이 썩였다고 하더라고요. 모든 집안의 분란은 누나 때문에 생긴다고. 남편이 누나한테 전화를 해서 왜 저를 나오라고 했는지 물었는데 끝까지 말을 안 해주더군요. 저희 남편한테 너는 네 와이프를 왜 그렇게 감싸냐며 버릇이 없다고 만나서 이야기하자고 저희 동네까지 오셨네요. 커피숍에 형님이랑 남편이랑 둘이 만나러 나갔습니다. 그런데 저보고 잠깐 나오라고 하더라고요. 형님이 하신 말씀이 있다고요. 남편한테는 또 자리를 비키라고 해놓고 말이죠. 무슨 하실 말씀 있냐고 하니까 제가 하는 짓이 마음에 안 든대요. 제가 왜 마음에 안 드시냐고 물었더니 이유인 즉슨 형님이 두 달 전 이사를 내려오셔서 집들이를 하셨는데 그때 제가 밥을 맛있게 안 먹었대요. 자기는 너무 정성 들여 준비했는데 제가 조금만 먹고 맛없게 먹었대요. 그리고 제가 젓가락이 모자라서 젓가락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했을 때 자기가 챙겨주려고 했는데 제가 쌩 하고 가져갔고 다 먹은 후 설거지를 안 하고 가서 예의가 없다고 하시더군요. 제가 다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전 집들인 날 챙겨주신 밥 한 그릇 뚝딱 했고 집들이 때 아버님, 아주버님, 형님들도 계셨는데 어떻게 젓가락을 쌩 하고 가져갑니까? 그리고 설거지 문제는 제가 설거지하려고 팔을 걷어붙이니 굳고 말리시면서 같이 와서 이야기 좀 하고 놀자 하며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리셨으면서 그걸 두 달이 지나서 이야기를 하네요. 저를 땡마트로 불러서 장을 보고 집에 가서 음식 만들면서 저를 혼내주려고 하셨대요. 예의가 없다고요. 저 이십팔 년 동안 살면서 예의 없다는 말 정말 처음 들어봤네요. 직업이 보육교사인지라 부모님을 많이 상대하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살갑거나 예의 있게 행동하지 버릇없이 행동하지 않거든요. 제가 미쳤다고 시댁 식구들만 있는 곳에서 그렇게 싸가지 없게 행동했을까요?
그날 커피숍에서 말씀하시고 싶었던 게 저 세 가지 내용이었네요. 저 말씀하시려고 저를 땡마트로 나으라고 했던 거였고요. 그리고 어제는 저희 집에 오셨어요. 일주일 전부터 토요일 날 너네 집에 갈 거다라고 하셨거든요. 지나간 그 이야기를 또 꺼내시면서 저한테 예의가 없다면서 나이도 어린 게 그러면 안 된다네요. 도대체 제가 어쨌다는 건지. 그리고 더 화가 나는 사건은 보름날 어머님이 찰밥 먹으러 집으로 오라고 하셔서 퇴근하고 남편이랑 같이 시댁에 갔습니다. 어머님하고 첫째 형님이 주방에 계시더라고요. 커피숍 사건 이후로 처음 뵌 거였습니다. 그래서 인사하고 제가 뭐 도와드릴 거 없어요? 하니 어머님이 됐다, 다 했어. 거실에 앉아있어. 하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어떻게 또 앉아있겠나요? 그래서 아니에요. 저 할 거 있으면 이야기해주세요. 도와드릴게요. 했더니 아니다. 다 했어. 이따가 필요하면 부를게. 하고 저를 거실로 떠미시는 겁니다. 그래서 거실에 좀 있다가 상 차릴 때 다 도와드리고 먹고 난 후에도 제가 설거지 다 하고 집에 왔습니다. 그런데 어제 형님이 저희 집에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그날 시어머님이 할 거 없다고 그냥 가는 게 예의니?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진짜 어이가 없어서. 근데 저희 시어머님이 저희 남편 가게에 오셔서 그런 말씀을 하셨대요. 그날 땡땡이가 도와주려고 했는데 내가 됐다고 거실에 나가 있으라고 했더니 첫째 누나가 저 싸가지 없는 년이 시어머니가 할 거 없다고 그냥 나가 하시는 걸 듣고 내 며느리 내가 일 안 시킨다는데 너가 왜 난리야. 너나 잘해. 라고 하셨다 합니다. 그런데 첫째 형님은 어제 오셔서 찰밥 먹던 날 제 행동이 예의가 없던 행동이었다며 그 말씀을 또 저희 집에 와서 하시는 거예요. 저희 남편 완전 열받아서 누나한테 그냥 집에 가라고 나가라고 했네요. 또 동생이 버릇없이 누나한테 그런다고 얼마나 소리를 치던지. 큰형님이 이사 오기 전까진 정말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냈습니다. 그런데 내려오신 이후로 저한테 얼마나 시비를 거는지 모르겠어요. 나이도 어린 게 예의가 없다고 합니다. 버릇도 없고요. 제가 뭘 어쨌는지 진짜 미치고 돌아버리겠어요. 저랑 남편이랑 다섯 살 차이 나요. 남편이 막내라서 첫째 누나랑은 십 년 정도 넘게 차이가 납니다. 정말 저보다 나이 많은 사람한테는 예의를 지키는 게 당연히 맞는 건데 첫째 형님은 정말 나이 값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예의 예의 하시면서 나이 많은 사람이 왜 그렇게 너그럽지도 않고 이해를 못 하시는 건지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얼마나 시비를 거는지 진짜 미치고 팔짝 뛰겠습니다. 임신 초기인데 큰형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정말 어떻게 잘못될까봐 너무 걱정돼요. 후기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시누이 때문에 힘들어하시는군요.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보았습니다. 많이 힘이 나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오셔서 남편한테 쫓겨난 날 바로 시댁에 가셨나봐요. 그런데 되려 어머님한테 아주 많이 혼나셨나 봅니다. 어머님이 어제 전화하셔서 저한테 대신 미안하다고 하시네요. 버릇없이 동생이 쫓아냈다고 이르고 제가 버릇없니 많이 또 어머님께 이르셨겠죠. 그런데 시댁에서도 쫓겨났다고 합니다. 저희 어머님이 네가 뭔데 내 며느리한테 뭐라고 하느냐. 안 그래도 일 다니고 살림하느라 힘든 애를 왜 가서 들쑤시고 다니느냐 막 혼냈나 봐요. 저희 시아버님도 그 사실을 어떻게 하셨는지 한 번만 더 집 찾아가고 쓸데없는 이야기하고 돌아다니면 아예 연락 끊자고 하셨답니다. 어머님이 직접 전화하셔서 자기가 호되게 했다고 신경 쓰지 말고 아예 무시하라고 미안하다고 하시네요. 사과받을 사람은 따로 있는데 괜히 어머님 아버님이 저한테 죄송해 하시니 제가 더 마음이 쓰입니다. 그래도 잘 해결되었어요. 많은 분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댓글. 별 정신병자들 많죠. 밖에서 만났으면 찍소리도 못했을 거면서. 시누랍시고 예의 없네요. 자기 앞가림이나 잘하지. 두 번째 댓글. 꼬일 대로 꼬인 미친 시누이구만. 별 그지 같은 게 예의 예의 따지고 앉아있네. 임신한 손아래 사람한테 스트레스나 주지 말 것이지. 진짜 집안의 문제아인 듯 합니다. 지나 잘할 것이지. 세 번째 댓글. 좋은 시어머니 밑에 저런 딸년이 있다는 게 신기하네요. 네 번째 댓글. 그래도 남편이 든든해서 부럽네요. 시어머니도 님 편 들어주고 신경 끄고 또 개가 짖네 하세요. 일일이 상대해주면 님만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